감정 노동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 단어는 1983년 미국의 사회학자 러셀 호크실드가 처음 사용한 개념으로 다른 사람의 감정을 관리하고 달래는 보이지 않는 노동을 뜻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런 감정 노동을 당연하게 여기며 상대방을 자신만의 감정 쓰레기통으로 취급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은 그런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며 우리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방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고 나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무거워지고 에너지가 바닥나는 느낌을 받은 적이 말이에요. 마치 상대방의 모든 부정적인 감정을 고스란히 떠안고 온 것처럼 말입니다. 이런 경험이 반복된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어쩌면 여러분이 누군가의 감정 쓰레기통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거든요. 감정 쓰레기통으로 다른 사람을 취급하는 이들의 첫 번째 특징은 자신의 문제를 끊임없이 토로하면서도 정작 해결하려는 의지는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이들은 마치 고장난 녹음기처럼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며 상대방으로부터 위로와 공감을 끌어내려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조언을 해줘도, 아무리 따뜻한 위로를 건네줘도 그들의 상황은 변하지 않아요. 두 번째 특징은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황에 대해서는 거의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힘든 상황에 있을 때 이런 사람들은 잠깐 형식적인 위로의 말을 건넨 후 금세 화제를 자신의 이야기로 돌려버려요. 이들과의 대화에서는 진정한 소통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일방적인 감정 배출만 있을 뿐이죠. 세 번째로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받은 도움이나 위로를 당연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어요. 고마움을 표현하기보다는 마치 상대방이 자신을 위로해주는 것이 의무라고 생각하는 듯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리고 만약 어느 날 여러분이 그들의 감정 쓰레기통 역할을 거부하려 하면 오히려 섭섭함을 표현하거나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려고 해요. 네 번째 특징은 경계 설정을 무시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바쁘다고 해도, 아무리 지쳤다고 해도 이들은 자신의 필요가 우선이라고 생각해요. 새벽에도 휴일에도 여러분의 상황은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털어놓으려 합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당신이 무의식을 의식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당신의 인생을 지배하게 되고 당신은 그것을 운명이라고 부르게 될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감정쓰레기통 역할을 하는 사람들 역시 자신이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저 습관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다른 사람의 감정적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있는 거죠. 이런 관계가 계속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감정쓰레기통 역할을 당하는 사람은 점점 지쳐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상대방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했을지도 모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관계가 일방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더 안타까운 것은 이런 관계가 가족 간에도 종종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혈연이라는 끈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벗어나기 어려운 경우가 많죠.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신호는 그들과의 만남 후 느끼는 감정 상태입니다. 건강한 관계에서는 대화 후에 서로가 에너지를 얻고 위로받고 힘을 얻는 느낌을 받게 되어요. 하지만 감정 쓰레기통 관계에서는 한쪽은 시원해지고 다른 한쪽은 무거워지는 불균형이 반복됩니다. 두 번째 신호는 대화의 패턴이에요. 항상 같은 사람이 말하고 같은 사람이 듣는 역할만 하게 된다면 문제가 있는 거죠. 세 번째는 문제 해결에 대한 태도예요. 진정으로 도움을 구하는 사람은 조언을 듣고 실천하려고 노력하거나 적어도 고민해 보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감정 쓰레기통으로 상대방을 이용하는 사람은 조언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자신의 감정을 배출하는 것에만 집중해요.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감정적 경계를 명확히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에요. 오히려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죠. 자신의 감정적 에너지를 보호하지 못하면 결국 다른 사람을 도와줄 여력조차 잃게 되거든요. 경계 설정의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에요. 나는 무제한으로 다른 사람의 감정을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거죠. 두 번째는 대화 시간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끝없이 같은 이야기를 반복할 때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다음에 또 대화하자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해요. 세 번째는 조건부 도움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감정을 토로하기만 하는 사람에게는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말해주면 함께 생각해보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도 자신의 문제를 좀 더 구체적이고 건설적으로 바라보게 될 수 있거든요. 부처님께서는 독화살에 맞았을 때 누가 쏜 화살인지 어떤 재질로 만들어진 화살인지 따지기보다는 화살을 빼내는 것이 먼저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역시 감정 쓰레기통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이 우선이에요. 상대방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분석하는 것보다는 우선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해요. 물론 이런 경계 설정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니에요. 특히 오랫동안 그런 역할을 해온 경우라면 상대방이 처음에는 당황하거나 섭섭함을 표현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강한 관계로 변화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겪는 어려움인 거죠. 진정한 관계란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예요. 한 사람이 계속 주기만 하고 다른 한 사람이 계속 받기만 하는 관계는 지속 가능하지 않아요. 감정도 마찬가지거든요. 한쪽에서만 감정을 배출하고 다른 쪽에서만 받아주는 관계는 결국 두 사람 모두에게 해가 됩니다. 자신을 감정 쓰레기통으로 여기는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 중 하나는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여러분이 아무리 많은 시간을 내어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조언해줘도 이들은 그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어느 날 바쁘다거나 지쳤다고 말하면 섭섭함을 표현하거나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려고 해요. 이런 패턴을 보이는 사람들은 대체로 자기중심적 사고에 빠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자신의 필요와 감정만이 중요하고 다른 사람도 자신과 같은 필요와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이들에게는 다른 사람이 독립적인 개체라기보다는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도구에 가까워요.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가장 어려운 점 중 하나는 죄책감이에요. 특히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일수록 내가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닐까, 저 사람이 정말 힘들어하는데 외면하는 게 맞나 하는 생각에 빠지기 쉬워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진정한 도움과 감정 쓰레기통 역할의 차이를 구분하는 것이에요. 진정한 도움은 상대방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힘을 주는 것입니다.
물고기를 주는 것이 아니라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과 같죠. 반면 감정 쓰레기통 역할은 상대방의 부정적인 감정을 단순히 받아주기만 하면서 그 사람이 계속 같은 문제에 머물러 있도록 만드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런 관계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들여다보는 것이 필요해요. 상대방과의 만남 후에 어떤 기분이 드는지, 그 관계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거죠. 다음으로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갑자기 관계를 단절하거나 큰 대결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조금씩 경계를 설정해 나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같은 이야기를 또 시작하면 그 이야기는 지난번에 들었는데 다른 얘기를 해보자라고 자연스럽게 화제를 돌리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라오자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감정 쓰레기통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바뀔 수는 없지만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결국 건강한 관계로 변화될 수 있어요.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예요. 지금까지 누군가의 감정 쓰레기통 역할을 해온 것은 여러분이 약해서가 아니라 선량한 마음 때문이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하는 마음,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때로는 이런 일방적인 관계를 만들어낸 거죠. 때로는 거리두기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모든 관계를 유지할 필요는 없어요. 자신의 정신적, 감정적 건강을 해치는 관계라면 과감히 거리를 두는 것도 지혜로운 선택이에요. 특히 가족 관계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때는 더욱 복잡하고 어려워요. 하지만 가족이라고 해서 서로의 경계를 무시해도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관리해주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물론 사랑하는 사람이 힘들 때 위로해주고 도와주는 것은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일이에요. 하지만 그것이 일방적이고 지속적으로 반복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사랑이 아니라 소모일 뿐이에요. 건강한 관계에서는 서로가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때로는 위로해주고 때로는 위로받으면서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한 사람이 항상 주기만 하고 다른 사람이 항상 받기만 하는 관계는 지속될 수 없어요. 마하트마 간디는 당신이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건강한 관계를 원한다면 먼저 우리 자신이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감정 쓰레기통 역할을 거부하는 것도 그런 변화의 일부예요. 이런 변화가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울 수 있어요. 오랫동안 그런 역할에 익숙해져 있었다면 더욱 그렇겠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에너지가 더 많아지고 마음이 더 평화로워지고 진정으로 의미 있는 관계들이 더 명확해지는 것을 느끼게 될 테니까요. 감정 쓰레기통으로 상대방을 여기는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것은 생존의 문제예요. 여러분의 정신적, 감정적 건강이 가장 소중한 자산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자산을 지켜야 여러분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거거든요. 자신의 감정과 에너지를 보호하는 것은 생존을 위한 기본적인 일이에요. 특히 민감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일수록 이런 보호막이 더욱 필요해요. 다른 사람의 감정을 쉽게 받아들이는 만큼 그 감정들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방법도 알아야 하거든요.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하루 누군가와 나눈 대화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 대화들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에너지를 주었는지 아니면 빼앗아갔는지 살펴보는 거예요. 이런 작은 점검을 통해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와 그렇지 않은 관계를 구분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진정한 사랑은 무조건적인 희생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도 진정으로 소중히 여길 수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과 에너지를 지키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모든 관계의 기초가 되는 자기 사랑의 표현인 거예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자신의 관계들을 돌아보고 필요하다면 건강한 변화를 시작할 용기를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감정 쓰레기통이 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존중받을 자격이 있고 행복할 자격이 있는 소중한 존재니까요. 변화는 어렵고 때로는 외로울 수 있지만 그 끝에는 분명히 더 평화롭고 건강한 삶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용기 있는 선택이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갈 것이라 믿습니다.